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아멘. 한 남자와 일곱 여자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말 성경의 이 장절 구분에서는 이제 3장에서 떨어진 이제 4장의 시작으로 이렇게 단락이 나뉘어져 있습니다만은 4장 1절의 끝에 이제 문장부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에는 이렇게 마침표를 의미하는 이제 문장부호가 있는데, 지금 이제 4장 1절에 마침표 문장부호가 있어요. 그래서 장으로는 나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 3장 16절에서 시작된 문단이 여기서 이제 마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3장 16절부터 4장 1절까지가 한 문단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나누어서 이제 설교한 이유는 요 이제 4장 1절에 담긴 그런 이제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나누었습니다. 앞에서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실제로 우리가 살면서 겪는 이러저러한 고난과 또 이런 멸망의 형벌과 같은, 심지어는 지옥과 같은 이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이런 것은 사실은 이제 하나님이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그 소망의 마지노선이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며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나아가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최후로 베푸시는 은혜의 방식이 진노, 저주, 멸망의 방식인 거거든요. 이제 그것을 이제 더 확실하게 하고 있는 것이 이제 4장 1절의 내용입니다. 예, 4장 1절에 그날에, 여기서 이제 접속사로 시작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날에, 그러니까 4장 1절도 바로 3장에 이어지는 계속되는 문단인 것을 나타내고, 이제 그 맨 끝에 4장 1절의 맨 끝에 이제 마침표가 있기 때문에 문단의 마침을 여기서 이제 부호로 나타내고 있다.
그런데 1절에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여기서 여자는 이샤입니다. 이샤이고 남자는 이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일곱 여자가 한 남자. 우리는 지금 이쉬를 이제 신자로 이제 번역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샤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남자 여자로서, 이때 남자 여자는 거듭난 남자 여자, 영적인 남자 여자를 의미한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사회적 신분 관계를 나타낼 때는 남편과 아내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여자들이 여기서 한 남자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 한 남자 전치사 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남자로 이렇게 됩니다. 한 남자로 붙잡다라고 이제 번역한 것은 우리말 성경에 이제 하자크라고 하는, 하자크는 강하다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강하다라고 하는 동사인데 이것의 사역형 히필, 사역 히필형입니다. 그래서 히필형 동사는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뭐뭐 하게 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강하다니까 강하게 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강하게 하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강하게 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이제 붙잡다라고 의역한 거죠. 그대로 직역을 하면, 그리고 일곱 여자들이 한 남자로 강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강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사실은 누구누구를 강하게 하다. 그래서 목적어를 강하게 하는 것이거든요. 이때는 사실은 그게 자기 자신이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재귀대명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여자들이 한 남자로 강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날에 말하면서 이렇게 돼요. 그날에 말하면서 뭐라고? 뒤에 있는 내용이죠. 우리가 우리의 떡을 먹으며 우리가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불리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그대로 직역하면 우리 위의 치욕을 제거해 주시오. 이렇게 할 거라는 거예요. 이게 내용은 이게 뭡니까? 3장 16절에서 계속되었던 내용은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에 대한 것이었잖아요. 교만한 시온의 딸들이 회개하지 않을 때, 이때 여기서 교만한 시온의 딸들이라는 것은 단지 여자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의 신부로 나타내기 때문에 이렇게 은유로 나타낸 것이고, 이것이 사실상 바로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징계를 받게 된 것인데, 그 징계, 그 하나님의 진노와 그 징계의 결과와 목적이 무엇인지 이제 여기 4장 1절 이 문단의 마지막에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의미는 뭐겠어요? 위에서 전쟁으로 모든 남자들이 전쟁에 나갔던 용사들도 죽을 것이고 또 성에 남아있었던 남자들도 다 죽어버려서 이제 대가 끊기는, 남자가 희소한 이런 상황이 돼서 일곱 여자, 일곱 수라고 하는 것은 완전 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여자들이에요. 모든 여자. 근데 이때 모든 여자를 이때는 네케바 이렇게 하지 않고 이샤를 썼단 말이에요. 이샤라고 하는 거듭난 여자죠. 그러니까 모든 거듭난 여자들이 의지할 수 있는 남자를 찾을 수 없는 상황을 지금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곱 여자는 모든 여자입니다. 모든 여자가 그냥 한 남자라도 붙잡아서 그냥 남편 삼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여자가, 여기서 단순히 일곱 여자가 한 남자 이런 의미가 아니라 모든 여자가 그냥 한 남자라도 있으면 그 한 남자한테 매달려서 나를 아내로 삼아달라고 매달릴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완전히 없는 상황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의 영적인 의미는 뭐겠습니까? 여기 이제 이샤들이니까 이샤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이겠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이 의지할 만한 무엇인 거죠. 우리가 의지할 만한 무엇, 돈이 되었든 건강이 되었든 실력이 되었든 무엇인 거죠. 근데요, 그 남자, 모든 남자들이 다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의지할 게 완전히 다 사라진 상태, 욥이 완전히 망한 상태, 이 상태. 이스라엘이 성전도 예루살렘 성도 완전히 파괴된 상태. 뭐 우리로 얘기하면 건강도 잃고 재산도 잃고 모든 관계도 끊어진 상태, 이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요? 이제는 뭐 오갈 데 없어요. 의지할 데도 없어요.
그때 사실은 우리가 인생의 큰 환난을 만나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되면 좋고 뭐 아니어도 뭐 미칠 거 없고 그래서 이제 교회에 나오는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상태가 종말론적으로는 지옥의 상태인 거고요. 현재 삶에 있어서는 지독한 한계 상황에 부딪힌 그런 상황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일곱 여자들이 한 남자로 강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이샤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3장 16절에서 23절에 걸쳐 이제 교만했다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아서 철저하게 그 3의 7배수로 완전히 그냥 그 교만이 꺾여버린 여자들이잖아요. 일곱 여자들은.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히 인생에 정말 의지할 것 하나도 없는 신세가 되어버린 신자를 나타내요. 한 남자로 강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이건 그냥 한 남자. 이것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모든 교회의 남편, 신랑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래서 한 남자로 일곱 여자가, 그러니까 이것은 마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지상의 모든 교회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지상의 모든 교회의 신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거든요. 그러니까 환난, 극한의 환난을 만나게 되면 결국은 모든 이샤들은 예수님께 매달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지옥에 가면 다 예수를 믿습니다. 지옥에 가면 예수님께 다 용서를 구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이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것을 거기선 처절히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옥이라고 하는 곳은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을 수 없는 절대 상황이 바로 지옥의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1절의 이 영적인 의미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제 완전히 굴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느 정도다? 그날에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그날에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우리말 성경은 이제 그날에를 앞으로 뺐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사실은 그러니까 이렇게 빼놓으면은 앞문장하고 그 3장하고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문장 뒤로 문장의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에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말하는 내용이 뭡니까? 우리가 우리 빵을 먹고 우리 옷을 입겠으니. 이건 뭐예요? 장신구는 그만두고 옷은 그만, 그래서 이런 거 필요 없이 의식주조차도 뭐 하겠다? 자신들이 해결하겠다는 거죠. 네, 의식주도 해결하겠다. 그럼 뭡니까? 이게 이제 세속성이거든요. 모든 세속적인 욕망과 그리고 필요들, 사치, 방탕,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한 걸 말하는 거예요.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불리게 하여. 여기서 당신의 이름으로 불린다는 게 뭐겠습니까? 네, 당신의 이샤이죠. 당신의 이샤. 당신의 신부가 되게 해달라는 거죠. 당신의 신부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위에 치욕을 제거해 주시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가면 겪게 되는 모든 치욕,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느끼는 근본 감정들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과 수치와 외로움과 미움이라고 하는 이 상황은 이제 살아가는 동안은 홀로 있게 되었을 때, 또 내 명예가 유린당할 때, 그리고 공포감을 느낄 때, 그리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이럴 때 이런 근본 감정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마지막 날에 가게 되면 그런 모든 근본 감정의 원인은 딱 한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뭐예요? 주님의 신부가 되었느냐 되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면서 이 세속에서 사람들이 영광으로 삼는 것, 또 반대로 수치로 삼는 것, 이것이 종말에 가면 한 가지로 귀결이 되는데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냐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하는 것은 부활하여 낙원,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을 말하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아닌 들러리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밖에서 이를 갈며 울고 떨고 있어야 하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종종 얘기하는 게 그거죠. 예수 천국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여기서 다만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불리게 하여 우리 위에 치욕을 제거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자가 없어요. 근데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신랑으로 영접하는 일은 개인적인 일이지만 이것은 또한 보다 공동체적인 일이다 그랬어요. 개인적이지만 공동체적인 일이다.
여러분, 본문은 하나님의 징계로 그런 극한의 환난과 종말의 수치의 예표입니다. 극한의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종말에 당할 수치, 그러니까 지옥이죠. 지옥의 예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를 살면서 어떤 고난과 고통, 이런 환난을 겪었을 때 그것은 사실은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종말의 수치, 그 지옥을 피할 수 있게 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살면서 좋으면 좋아서 좋고요. 사는 동안 어려우면 그것으로 종말의 어려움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게 그리스도인이다. 이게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거든요. 니들은 싫은 것도 없냐? 니들은 나쁜 것도 없냐? 없어요. 없다고. 더 좋아하는 것과 좀 덜 좋아하는 게 있을 뿐이죠. 두 번째로, 그러니까 여러분, 종말의 수치, 지옥이죠. 현재의 환난, 현재의 이런 불행한 이유나 상황들이죠. 거기에서 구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현재의 삶 속에서는 꼭 예수가 아니어도 현실의 문제에서는 나를 구원할 수 있을 것 같은 신랑 노릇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우상이죠. 우상. 근데요, 그날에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모든 우상들이 파괴될 것이고 진정한 신랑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것을 마지막 날에 모두 다 알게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는 뭡니까? 지금 앞으로 닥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예보잖아요. 뭐해라? 환난을 피해라. 현재적인 환난을 피해라. 그러니까 사서 고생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환난은 선한 고난이어야 합니다. 선한 고난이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악한 고난인 이 환난을 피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그 악한 고난 속에 처해 있다면 그것을 뭐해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라. 당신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원인, 그것은 종말론적으로 지옥에서 태워져야 하는 우리의 죄와 허물인데 그것이 무엇인지 현재적으로 발견하여 회개할 수 있다면, 그 고난과 고통을 통해 주님께 더욱 나아갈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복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한 남자와 일곱 여자의 교훈을 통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는 이러저러한 고난과 환난의 의미를 바로 알고 또 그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 것이며 그 영적인 가치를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참으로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뒤집어 놓고 흔들고 우리의 삶의 환경으로 시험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확고한 부활의 신앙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의지하는 확고한 신앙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일어나는 불행과 고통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방심입니다. 절대 정신을 갖지 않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주님에 대한, 그리고 부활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절대 정신이 흔들리면 마귀가 틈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 절대 정신이 흔들린다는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경건의 일상, 또 여러분의 일상에 절대성을 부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가족, 교회, 여러분의 일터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의 사회적 관계 속에서 피할 수 없는 우리의 일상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교회. 여러분, 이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가족은요, 영원히 가족이에요. 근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족이 아니었으면 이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여러분, 이게 교회라는 게 사회적 관계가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몸의 지체와 같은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이 흔들려요. 그러면요, 여지없이 마귀가 틈탑니다. 그 절대성이 아직 여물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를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겪는 모든 불행의 이유는 영적인 취약성인데, 영적인 취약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 대한 절대정신이 아직 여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여물지 않을까요? 부활과 하나님 나라가 절대적인 우선 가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요, 금세 고개를 숙이고 땅을 쳐다보고 나의 현실을 쳐다보고 자기 자신을 쳐다보면 그 순간 순간 이동해서 자신은 광야에 있는 홀로 있는 외톨이가 됩니다. 온갖 근본 감정이 덮쳐버립니다. 그러면요, 금방 함께 계시고 손을 잡았던 주님도 사라지고 세상도 사라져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은 여전히 내가 지옥의 가능성 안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현재 발견하는 취약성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어요. 인정하면 돼요. 그래서 정말 우리 인생에는 더 이상은 어떠한 악한 고난도 남아있지 않고 고난이 선한 고난이 되고 우리가 인생을 마치는 그날에 첫째 부활로 주님 나라에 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이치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을 믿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전히 저희 안에는 허물이 있고 저희들의 삶 속에는 완전히 회개되지 않은 죄가 있어 이러저러한 시험과 유혹에 흔들리고 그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고통을 겪을지라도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며 그것이 얼마나 세속적인 것임을 깨달아 회개함으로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는 복된 주님의 신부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